바쁘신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 이천이십오 년 목사 장로 기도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. 바쁘신 중에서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기도로 섬겨주시고 또 순서로 섬겨주신 모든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특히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 정선아 교수님, 그리고 수도노의 김은혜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 총회주일 세례, 총회주일 세례헌금과 어, 산불 헌금을 지금 모금 중에 있는데요. 그 밑에 광고지 밑에 보면은 계좌가 있습니다. 그 많이 협조해 주셔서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 산불에 있는데요. 조금 더 힘써 주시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목회자 부부 여름 수양회가 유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있습니다. 꼭 기록해 주셔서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같이 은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기도를 마친, 기도회를 마친 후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또 조그마한 기념 선물 준비했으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또 장, 장소와 만찬을 허락하신 삼성 제일, 삼성제일교회 정대훈 목사님과 성도님, 장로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특히 제가 광고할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. 이 이후에 우리 여기 삼성 제일교회 담임 목사 되신 정기훈 목사님이 출판사를 하세요. <laughs> 바쁘신 중에. 그래서 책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실 것이니까 필요하시면 저기 입구에서 구입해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곁들여서 우리 신학교 교수이신 정규철 교수님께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강해집을 육십 권 정도를 지금 나눠주라고 저한테 주고 가셨거든요. 꼭 필요하신 분들만 갖고 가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